안녕하세요, CarPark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요, 여름에 차박하실 때 2인 취침할 때를 가정해 보고서 말씀을 드릴게요. 차 안에서 누가 자고 있어요. 그러면은 화장실 가고 싶으실 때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어느 문을 이용해서 밖으로 나가시나요? 트렁크? 2열문? 운전석? 저는 운전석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트렁크는 당연히 닫을 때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모기가 들어올 여지가 많겠죠. 여름에는. 2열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라서, auto sliding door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살살 닫아가 지금 닫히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고 있는 와이프가 항상 깜짝깜짝 놀라죠. 근데 1열은 충격도 덜하고 그리고 문을 닫을 때 소음도 적습니다. 그럼 한번 문을 열고 닫는 충격이나 강도를 한번, 뭐 트렁크는 특별하게 테스트해 볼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2열하고 1열 한번 볼게요. 한번 소리를 들어보세요. 어떠신가요? 소리 차이가 있나요? 제가 봤을 때는 1열문이 확실하게 그 소음이 적고 부드럽게 닫혀요. 2열 같은 경우에는 왠지 모르겠는데 꽝 닫지 않으면 제 차 같은 경우에 잘 안 닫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름철에는 운전석을 통해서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방법을 활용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일단 보여드려야 되겠죠? 예, 이쪽 공간을 이용해 가지고 움직입니다. 예전에는 전자레인지를 우측에다가 세팅했을 거예요. 근데 그래 보니까 2열로 타고 내리는데 충격 때문에 좀 소음이 발생을 해가지고 가운데 열을 의자를 없애고 양쪽으로 의자를 배치를 했어요. 그리고 가운데로 왔다 갔다 할 예정입니다. 이제 차 안 밖으로 나가서 세팅할 필요 없이 이제 가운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보시면 이렇게 이 정도 공간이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좀 힘들긴 힘드네요. 예. 이렇게 예전에 여기 이제 커튼이 있었죠. 커튼이 있는 상태로 왔다 갔다 하기 어려워서 그 커튼을 제거를 했고요. 이제 1열 유리창을 가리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1열 유리창을 가리는 방법도 계산해가지고 다시 세팅을 했고요. 이 통로를 이용해가지고 왔다 갔다 해서 화장실 가고 싶을 때는 여기서 사람 확장해서 자고 있으면 저는 이쪽으로 살짝 기어 나가서 <laughs> 1열문을 이용해가지고 밖으로 나가면 되죠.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통로를 확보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옛날엔 여기를 커튼을 쳐가지고 가렸었어요. 근데 왔다 갔다 할 때는 커튼을 치면 왔다 갔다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런 식으로 운전석에 이런 식으로 커튼을 쳤습니다. 완벽하게 가려지게요.
네. 이쪽은 가렸는데 양쪽 운전석 문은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신다면 요거 뽁뽁이로 만들어 놓은 가리개가 있어요. 좀 그걸 이용해 가지고 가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여름이기 때문에 개방감, 이렇게 보시면 개방감이 좋아지죠. 이렇게. 예. 그리고 이게 왜 이런 세팅을 바꿨냐면요, 사실 제가 화장실 가느라고 2열문으로 나갈 때마다 와이프가 깜짝깜짝 놀라더라고요. 그것도 있고, 2열이 문이 넓다 보니까 여름에 모기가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들고, 빨리 내리고 빨리 타고, 그리고 신발 놓는 장소도 좀 불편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하다가 2열을 통해서 이 가운데 통로를 이용해 가지고 넘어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한 거죠. 요 밑에는 이제 전자레인지가 있으니까, 예? 요 위로 그냥 기어서 넘어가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깔아놨으니까 파워 뱅크 이렇게 해서 기어갔다가 기어서 들어오면 되고, 여기 이제 평상 깔리게 되면 요 위가 그냥 편한 거죠, 사실. 그러니까 더 넘어가기도 더 편한 거죠, 사실은. 지금이야 이렇게 올라가서 넘어가야 되지만 평상 깔리게 되면은 완전 이제 전체적으로 다 큰 아이디어는 아니겠지만 여름철을 대비해가지고 좀 더 소소한 차박 생활에 대한 아이디어를 하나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봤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1열을 이용해서 나가는 거랑 2열을 이용해서 나가는 거랑, 뭐 내가 등치가 엄청 커가지고 1열은 너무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2열을 사용하셔도 되고 트렁크로 뭐 나가셔도 되는 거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쪽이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전자레인지만 놓을 공간을 조금 이제 찾아보면은, 전자레인지 놓을 공간을 좀 확보를 한다고 하면, 사실 저는 뭐 여기를 아예 비워가지고 그냥 좀 머리만 숙이면 이제 걸어 나갈 수 있게 이렇게 통로를 확보하려고 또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파워 뱅크하고 전자레인지 이런 게 여기 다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는 좀 더 고민을 해가면서 이제 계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CarPark이었습니다.